오늘의 큐티 말씀은 누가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제목, 진짜로 높은 자리는 실제로 낮은 자리이다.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도중에 어떤 사람이 구원받을 사람이 적은지 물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려고 힘쓰라고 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선택받은 백성이기에 당연히 구원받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예수님은 다른 시각으로 접근하십니다. 유대인이라서 예수님으로부터 고침과 가르침을 받았다고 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고백하고 죄를 회개하는 사람이 구원을 받습니다. 바리새파 사람들 가운데서도 예수님에 대해서 우호적인 사람도 있었습니다. 헤롯이 예수님을 죽일 거라는 정보를 알려주었지만 예수님은 자신이 갈 길이 예루살렘임을 아셨지만 정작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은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였습니다. 안식일에 바리새파 사람이 예수님을 식사 자리에 초대하였습니다. 그때 몸이 붓는 병인 수종병에 걸린 사람이 예수님 앞에 나타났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에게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이 옳은지 묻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수종병자를 고치십니다. 우물에 빠진 가축을 안식일에도 구출해 주듯이 병자에게도 치유하심을 통해 안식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초대받은 사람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서로 윗자리, 좋은 자리에 앉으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겸손한 사람에게 어울리는 곳이 바로 자신을 낮추고 존중하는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에 고창병, 수종병 든 사람을 고치는 이야기는 누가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육 절에만 나옵니다. 끝자리에 앉으라는 말씀은 누가복음 십사 장 칠 절부터 십사 절에만 나옵니다. 지난번 안식일 누가복음 십삼 장 십 절에는 회당에서 십팔 년 동안 등이 구부러져 있는 여자를 고쳤는데 오늘 말씀에는 안식일에 회당이 아닌 곳에서 병자를 고쳐주게 됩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육 절은 수종병 든 사람을 고치시다. 칠 절부터 십사 절은 겸손에 대해서. 일 절에 보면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음식을 드시기 위해 어떤 바리새인 집에 들어가셨는데 사람들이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지난번 바리새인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도 그랬듯이 보통 집의 대문이 열려 있어 구경꾼처럼 남의 이야기를 듣거나 엿보는 것이 가능하였습니다. 그리고 떡 잡수시다 라는 말은 유대인들이 밥을 먹는다는 표현입니다. 바리새인의 식사 초대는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과 십일 장 삼십칠 절과 십사 장 일 절에 반복되어 나옵니다. 그러한 만찬에서 중요한 요소는 대화나 토론을 이루고 있다는 점입니다.
예수님을 초대한 사람이 바리새인이라는 사실은 그들이 예수님을 대화 상대자로 진지하게 받아들였고 바리새인들과 예수님은 거의 긴장과 대립 상태에도 불구하고 예수님도 바리새인도 서로 호의를 가지고 있었음을 보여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 의하면 예수님에게 친절하며 그의 생명을 염려해 주었던 바리새인들이 있었습니다. 이 절에 보면 식사 자리에 수종병 환자가 예수님 앞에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수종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전염성 독혈증의 하나입니다. 대장균의 혈청에서 생성되는 독소가 장으로 흡수되어 일어납니다. 인체의 조직과 공동에 물이 차는 질병으로 팔과 다리가 붓습니다. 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안식일에 병을 고쳐주는 것이 옳은 일이냐 그렇지 않느냐. 이 구절에서 합당하냐라는 말을 랍비들의 해석에 의하면 안식일에도 자비와 치유의 행동은 허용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누가복음 십삼 장 십 절에 안식일에 회당에서 등이 꼬부라진 여자를 고치면서 한바탕 소동이 있었던 일을 생각하시며 말씀한 것입니다. 사 절에 보면 예수님의 대답에 사람들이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수종병 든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셨습니다. 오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율법교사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안식일에 우물에 빠지면 안식일이라도 즉시 끌어내지 않겠느냐. 이 구절에 끌어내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이 마태복음 십이 장 십일 절에서는 다른 맥락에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많은 사본에서 아들 대신 나귀로 되어 있습니다. 육 절에 보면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아무런 대답을 하지 못하였습니다. 지난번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을 못마땅하게 바라본 회당장을 보면 율법 교사와 바리새인도 율법에 명시된 대로 충분히 딴지를 걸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 앞서 말씀하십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병을 고쳐서는 안 된다는 인식이 깔려있는 반면 예수님은 안식일에 여러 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문자적으로 안식일을 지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안식일의 깊은 의미를 다시 생각해 보도록 하였습니다. 안식일의 주인은 예수님이시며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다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절부터 육 절 단락은 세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누가는 예수님이 어떠한 안식일에 치유하셨다는 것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초대받은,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윗자리를 차지하는 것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실제로 예수님과 함께 식사하기 위해 초대받은 사람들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며 이들의 태도에 대해 예수님께서 지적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잔치 자리에 윗자리에 앉고 회당에서도 높은 자리에 앉으며 시장에서도 문안받기를 좋아하고 랍비라 칭찬받는 것을 좋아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 보면 네가 어떤 누구에게 혼인잔치에 초대받았을 경우 높은 자리에 앉지 마라. 혹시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초대받았을 경우에 여기에서 높은 자리는 바로 주인이 앉는 자리 바로 옆입니다. 그렇다면 가장 낮은 자리는 주인에게서 가장 먼 자리입니다. 구 절에 보면 너와 그를 초대한 사람이 와서 너에게 말하기를 귀한 손님이 오셨으니 이분에게 자리를 내어 놓으십시오 라고 할 것이다. 그렇게 되면 너는 부끄러워서 끝자리로 가야 할 것이다. 십 절에 보면 청을 받았을 때 차라리 끝자리에 가서 앉아라. 그러면 너를 초대한 주인이 와서 말하기를 친구여 올라와서 윗자리에 앉겠나. 그렇게 되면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 영광을 얻을 것이다. 십일 절에 보면 자신을 높이는 사람은 낮아질 것이고 자신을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이다. 이 구절에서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라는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사 절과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이 절에서는 다른 맥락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자기를 초대한 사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점심이나 저녁을 차려놓고 네 친구들이나 형제들, 친척들, 부유한 이웃들을 초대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초대하여 보답할 것이다. 십삼 절에 보면 차라리 잔치를 베풀거든 가난한 자들과 몸이 불편한 자들과 다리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초대하라. 십사 절에 보면 그렇게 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기 때문에 너에게 복이 될 것이다. 너는 의인들이 부활할 때 너에게 갚음을 받게 될 것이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사회 통념상 누군가에게 초대를 받으면 그에 맞는 답례로 또다시 초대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욕심과 이기적인 생각으로 주고받는 것은 좋지 못한 행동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베푸는 자로서 필요를 나눠줄 줄 알며 이웃을 돌아보고 부유케 하는 사람이 진정한 부자입니다. 그러나 자리를 앉는 면에서 먼저 윗자리에 앉지 말고 끝자리에 앉아라는 말은 겸손을 의미합니다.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 서기관들에게 말씀하신 것이지만 오늘날 교회에서 새신자를 위해 좋은 자리를 배려하는 것도 같은 맥락에서 볼 수 있습니다. 믿음의 성장은 자신의 것을 내려놓을 때 시작되는 것입니다. 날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긍휼과 겸손의 자세로 다른 사람들을 세워주고 이끄는 삶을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